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희망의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의 환경은 여전히 위기와 고통과 많은 <laughs> 문제들이 있지만 주님 안에 있는 저희들은 주님 안에서 소망하고 또 나아갈 길을 찾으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있으니 모든 것이 감사하고 또 평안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다가오실 때 저희들이 기쁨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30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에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아멘. 어제 본문에서는 욥이 그의 지난 날을 기억하죠. 그러면서 내가 다시 지난 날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지난 날의 그 영광스럽고 복되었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하고 좋았는지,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화목하였는지, 더 나아가서 그가 이 땅에 고난받는 자들, 가난한 자들, 억압받는 자들을 어떻게 돕고 그들의 친구가 되었는지를 회상하죠. 그러나 욥은 지금 엄청난 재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30장에서는 다시금 현재로 돌아오는 겁니다. 1절이죠. 그러나 과거에는 이처럼 놀라운 복된 삶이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지금은 어떻습니까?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자, 어제 본문에서는 젊은 자들이 자기가 지나가면 뒤로 물러서며 존경을 표했어요. 노인들이 자기에게 존대하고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젊은 자들이 이제는 나를 비웃고 있어요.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런데 욥을 그렇게 비난하는 자들의 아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욥이 키우는 그러한 동물을 지키기 위해 개가 있겠죠. 그런데 그 양떼를 지키는 개 가운데도 둘 만큼 되지 못하는 자들이 이들의 아비였어요. 그러니 얼마나 비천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욥을 비우는 겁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기력이 쇠잔한 사람들, 아주 힘이 없는 자들이었어요. 아무 도움이 되지 않을, 욥에게 아무 소용이 될 수 없는 그러한 나약한 자들이었어요. 그들은 궁핍과 기근으로 인해서 파리하였어요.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 마른 흙을 씹는 그야말로 정말 형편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천박하고 몰락한 자들이죠. 그들은 떨기나무 가운데 쓴나물을 먹으며 연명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아야 했어요.
그들은 사람들이 쫓겨낸 사람들이에요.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사람들이, 일반 백성들이 이들을 보면서 소리를 지르고 그들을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몰아내고 쫓겨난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아주 천박하고 몰락한 세력들, 아주 버려진, 그야말로 세상에서 쓰레기 취급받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제대로 살지도 못하고 흙구덩이와 바위굴에 살고 있죠. 그들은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어요. 이들은 원래 어떤 사람들, 8절에 보니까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 족보도 없는 자들의 자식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고장에서 쫓겨나고 고장에서 쫓겨난, 고토에서 쫓겨난 사람들. 자, 이렇게 욥은 지금의 자기의 상황을 보면서 이렇게 비천하고 이러한 자들이 자기를 공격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천하고 천한 사람인데 지금 욥의 위치는 이들이 비난할 정도니까 더 천해진 거예요. 더 완전히 낮아진 거예요. 완전히 추락한 인생이 된 것이죠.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이제는 그러한 자들이 욥을 조롱하는 겁니다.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가장 낮은 자들조차도 욥을 이렇게 조롱하고 놀리는 처지에 떨어진 욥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이렇게 욥이 이러한 상황이 된 것은 자기의 어떤 죄 때문이 아니에요. 그는 알 수 없어요. 까닭 없는 고난이 시작되었던 거죠, 욥에게서는. 그런데 욥은 이렇게 당하는 고난이 너무도 극심한 거죠. 어쩌면 이렇게 욥을 괴롭히는 자들은 앞장에서 어제 본문에서 묘사했던 욥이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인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배은망덕한 자들이죠. 정말 그들이었다면 여기서 또다시 인과응보의 법칙이 사라지는 거예요. 욥이 그들에게 그렇게 잘 대해주었다면 당연히 그들도 욥에게 선대하는 것이 인과응보죠. 그러나 욥은 전혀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11절에서 욥은 이렇게 말하죠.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자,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다. 욥은 지금 자신의 고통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일어난 일이다라고 하는 그의 믿음이 아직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욥은 그러니까 하나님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께 따지지 않아요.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이유를 캐려고 하지 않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다 라고 하는 겸손하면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마음, 그러한 믿음으로 이 상황을 지금 견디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시 그들 욥을 괴롭히는 자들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고 나를 대적하여 길에서 싸운다. 또 13절에 보니까 내가 도망갈 길조차 딱 막고 서서 나를 파멸시키려 하고 있다. 그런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욥을 도와주는 자가 하나도 없어요. 욥이 도와줬던 그들이 나타나서 욥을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야, 욥이 저렇게 고난을 당하니 우리가 은혜를 갚아야지. 그러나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어쩌면 이것이 세상의 민낯인지도 모르죠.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처지를 호소합니다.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몰려든다. 이 이미지는 이 성벽을 뚫고서 이 도둑들이 확 밀고 들어와서 괴롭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성을 파괴하고 몰려들어서 내게로 달려들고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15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런 순간 욥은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고 내 품위는 바람같이 날려가 버렸어요. 욥이 그렇게 누렸던 품위와 그의 품격은 다 사라지고 없어졌어요. 바람같이 날려가 버렸어요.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내가 바라던 구원의 희망조차 사라져 버렸구나. 이것이 욥의 자신의 현재 처지에 대한 한탄이면서 호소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추락한 인생, 이렇게 추락하는 인생에도 붙잡을 것이 있을까요? 무엇인가 잡아야 살아날 기회가 있을 텐데 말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욥에게는 추락할 때에도 잡고 있는 무엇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래, 내게 일어난 이런 모든 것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 라고 하는 믿음이죠.
과거를 돌이켜볼 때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시라면 내가 이렇게 고난받는 것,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그럼 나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뿐이야. 그 하나님만 의지할 뿐이야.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밖에는 바랄 것이 또 바랄 사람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 외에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욥의 믿음이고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속수무책인 고난 중에도 욥은 하나님만이 대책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굳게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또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죠. 그러니까 욥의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가 굉장히 비교가 돼요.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셨으니 인과응보의 신학으로는 어떻게 하겠어요? 저것 봐, 십자가에 달렸잖아. 죄인이니까 달렸지. 이것이 인과응보적인 이해입니다. 율법적 이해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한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어요. 저거 봐, 십자가 달린 거잖아. 저 죄인이 달리는데 저기도 달렸으니 예수님은 죄인이야. 저자 죄인이야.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죄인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렸나요? 아니죠. 예수님은 아무 죄도 흠도 없으신 분인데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이죠. 바로 이것이 복음적 지혜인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욥이 씨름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참 생명과 소망을 가져오신 것, 그것은 인과응보적인 틀로서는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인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욥의 고난을 보면서 그의 고난 가운데 부르짖고 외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큰 질문이고 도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와 같은 일을 겪을 때도 있고 또 주위에서 이러한 일을 볼 때도 있고, 아, 이분은 정말 신실하신 분이고 정말 세상 말로 착한 분인데 어떻게 이런 분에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지? 왜 세상은 이러한 착한 사람을 괴롭히고 착한 사람을 등쳐먹는 거지? 하나님이 계신 거야? 하는 그러한 질문을 던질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비록 추락하는 순간에도 우리에게는 잡을 것이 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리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되새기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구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인생의 위기와 고난 또 추락하는 때에도 하나님을 잡을 수 있을지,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때 우리는 너무도 믿음이 작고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구원의 길임을 의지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참된 믿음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일, 어떠한 결정, 어떠한 선택, 또 누구를 만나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의 그 뜻과 사랑을 생각하면서 모든 순간순간 그 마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 삶이 더욱 힘차게 주님을 향하고 주님의 손을 잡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